자, 이 모습이 before, 이 모습이 after. 안철수 국민의당 당대표가 올 초 원래보다 훨씬 부리부리해진 모습으로 변했다. 안철수 당대표는 어떻게 이렇게 이미지 변신을 할 수 있었을까? 비결은 바로 눈썹 문신. 눈썹 문신은 정치인들까지 당당하게 공개할 정도로 대중화됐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 행해지는 대부분의 눈썹 문신은 불법이다. 유튜브 댓글로 너도나도 다 아는 눈썹 문신이 대체 왜 불법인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는데 이거 불법인 나라는 한국밖에 없더라. 현행법상 의료인이 아닌 비의료인이 시술하는 모든 문신은 불법이다. 몸에 새기는 타투뿐만 아니라 눈썹 문신 같은 반영구 화장 문신까지 전부 다 불법. 다만 문신을 받은 사람은 처벌 대상이 아니고 시술한 사람만 의료법 위반으로 처벌받는다. 관련 법률이 명확하게 명시돼 있는 건 아니지만 천구백구십이 년 대법원이 불법이라고 판결한 뒤부터 지금까지 비의료인 문신 시술은 불법으로 여겨지고 있다. 정치인까지 공개적으로 눈썹 문신을 하는 시대인데 왜 이게 불법인 걸까? 문신사들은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시술을 직업으로 택할 수 있게 해달라고 헌법소원을 냈지만 그때마다 헌법재판소가 내놓은 문신이 불법인 이유는 이렇다. 의료인이 아닌 비의료인이 하는 문신은 문신을 받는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 또는 보건위생상의 위해를 가져올 우려가 있다는 것. 문신은 문신침을 이용해 피부나 피하 조직에 상처를 내고 물감을 이용해 그림이나 글을 새기는 행위다. 침으로 피부를 뚫는 과정에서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 문신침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각종 질병이 전염될 우려도 있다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문신은 고도의 전문성을 갖춘 의사만이 할 수 있다는 건데, 근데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지난해 발간한 문신시술 실태조사 및 안전관리 방안 마련 보고서를 보면 이런 법의 판단이 현실과는 많이 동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보고서에 따르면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한 결과 삼십 점 칠 퍼센트가 눈썹 문신이나 입술 문신 같은 반영구 화장 시술을 받은 경험이 있는데 이 중 병의원에서 시술받은 경우는 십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고 타투를 경험했다는 십오 점 삼 퍼센트 중에서도 병의원에서 타투를 받은 경우는 고작 이 점 칠 퍼센트뿐이었다. 심지어 병의원에서 시술받았다고 답변한 사람들도 대부분 의사가 아니라 병원에 채용된 문신사나 간호조무사에게 시술을 받았다고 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식약처 포럼 당시 발표된 자료를 보면 국내 반영구 문신 이용자는 약 천만 명, 타투 이용자는 약 삼백만 명으로 추정되는데 이 정도면 문신은 대다수 국민이 알게 모르게 저지르는 불법행위가 된 셈이다. 워낙 대중화된 불법행위이기 때문에 수사당국도 적극적으로 수사를 하진 않는다. 다만 신고가 들어왔을 때 모른 척할 순 없는 노릇. 그래서 이를 악용하는 황당한 경우도 많이 발생한다. 시술자만 처벌 대상이다 보니 문신 시술을 받고 난 후 돈을 내지 않는다거나 오히려 신고한다고 협박하며 돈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경쟁사가 고의로 신고하는 경우도 있다. 법이 의사만 문신을 할 수 있도록 정한 이유는 위생과 보건 때문이다. 그러나 현실은 위생과 보건을 위해 의사만 문신을 시술할 수 있게 함으로써 오히려 국민위생과 보건이 위협받기도 한다.
문신교육을 전문으로 하는 기관을 세울 수 없어 문신교육이 도제식이나 독학으로 이뤄지는 경우가 많고 타투 시장이 법 테두리 밖에 있기 때문에 정확한 실태 파악이 어려워 관리 감독을 받기도 어려운 실정. 상황은 이렇지만 의료계에서 문신은 엄연히 의료행위라며 합법화를 반대하는 입장이다. 전 세계에서 문신이 불법인 나라는 한국뿐이다. 심지어 한국의 타투와 반영구 문신 기술은 외국에서 매우 인정받고 있다고 한다. 다들 인정하는데 인정 못하겠다는 딱 두 곳이 우리나라 법조계와 의료계인 것. 작년 칠월 대한문신사중앙회가 문신사들의 문신 시술을 인정해달라는 일곱 번째 헌법 소원을 냈다는데 이번엔 과연 어떤 결론이 나올까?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푸시팝이 어떤 이유로 만들어졌고 왜 핫해졌는지 취재해주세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